최고의 쿨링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발키리 A360 ARGB 수냉쿨러 블랙은 수냉쿨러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제품입니다. 최대 TDP 280W까지 안정적인 냉각이 가능하여 고성능 CPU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12cm 팬이 700에서 1800rpm 위 회전 속도로 풍량 69CFM을 제공해 뛰어난 냉각 효과를 자랑합니다.
Artlist.io.
PWM 핀수 4핀으로 정밀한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FDB 베어링으로 내구성과 조용한 작동을 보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온도 조절이 뛰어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재구매하는 만족도를 보여주며 쿨링 성능이 뛰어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성능과 아름다운 ARGB 조명으로 게이머와 PC 애호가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수냉 쿨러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